지민이 참여한 영화 분노의 질주10 OST가 스포티파이에서 2억 스트리밍을 돌파했다. 작년 5월에 개봉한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분노의 질주 라이드 오어 다이의 메인 테마곡으로 엔젤 파트1, Angel PT, 은 3월 25일 스포티파이에서 2억 스트리밍을 기록했다. 지민은 한국 가수 최초로 분노의 질주 시리즈 OST에 참여하여 코닥 블랙, NLE 초파, JBK, 제이크, 그리고 머니록, 뮤니랑과 함께 세계적인 화제를 모았다. 엔젤 파트1은 발매 후 당시 한국 가수가 부른 OST 중 최고 순위를 기록하여 빌보드 핫 100 차트 65위로 데뷔했다. 그의 환상적인 미성의 고음 보컬은 대중들의 귀를 사로잡았다. 이로써 지민은 Like Crazy, Like Crazy와 같은 앨범에 수록된 Set Me Free Part 2, Set Me Free Part 2, 협업곡 Vibe, Vibe와 함께 한국 솔로 가수 최초로 4개월 내 4곡이 핫100 차트에 진입하는 신기록을 달성했다. 또한 엔젤 파트1은 발매 4일 만에 전 세계 100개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현재까지도 샤잠에서 55만 건을 넘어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다. 지민은 엔젤 파트 1뿐만 아니라 Like Crazy의 원곡과 영어곡, Set Me Free Part 2, Vibe, tvN 드라마 OST With You까지 포함하여 스포티파이에서 2억 이상 스트리밍을 기록한 총 6곡을 보유하고 있다. K-팝 솔로 최다 타이. 게다가 방탄소년단 앨범에 수록된 솔로곡 Lie, Serendipity, Filter도 2억 스트리밍을 훌쩍 넘어 성공적인 솔로 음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